계룡산 자락을 타고 수상한 얘기들이 들려옵니다.
우리하고는 틀리고 참 희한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뭐 상상 못하는 거 뭐 그런 일 많이 하고 땡겨. 수영 기르고.
배낭을 메시고 뭐를 하얀 건가 뭐를 하여튼간 희한한 걸 캐셔요.
빽빽이 들어선 나무만큼이나 무성한 소문. 대체 그는 어디로 가야 만날 수 있는 걸까요? 그런데 그때 나무 사이로 모습을 드러낸 한 남자. 과연 우리가 찾는 남자가 맞을까요? 메마른 겨울산과 달리 선글라스로 한껏 멋까지 부렸는데요. 독특한 차림새에 이끌려 잠시 지켜보던 그때 뭔가를 먹는 남자. 그가 떠난 자리에는 흙을 파는 흔적만이 남아있었는데요. 도토리라도 줍는 걸까요? 조심스레 다가가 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저희 MBN 특종세상에 나왔는데요.
예, 예. 예, 예.
계속 아까부터 몇 번 이게 보니까 산속에서 뭐 이렇게 캐고 계시던데,
아, 예. 캐는 게 아니고 두 달 개고생을 좀 했더니 몸이 축이 나가지고 그래서 몸 좀 보양하려고.
뭐 약초 키우고 계시는 거예요?
약초는 아니고 벌레.
벌레요?
예, 예. 이 시기에만 먹을 수 있는 벌레. 근데 금방 찍은 거 이것도 방송 나가는 거예요?
아, 예, 예, 저희.
이건 좀 내버리지 말지. 나야 알고 적당히 하지만 그 사람들은 막 무작위로 막 하니까.
촬영을 거부한 채 모습을 감추는 남자. 세상에 알리고 싶지 않은 자신만의 특별 보양식을 찾아 헤매는 남자. 대체 이 남자의 정체는 무엇일까? 한 해가 저물어가는 12월의 끝자락. 이곳에서 남자를 다시 만났습니다.
보시죠.
<laughs> 영화 배웠습니다.
<laughs> 아, 영화도 옛날에 얼굴 좀 내밀었지.
그의 직업은 영화 배우였다? 소시적 스크린에도 모습을 비춘 적이 있다는 남자. 그가 산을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 양지바른 산중턱. 무언가를 발견한 듯 남자의 발걸음이 멈추는데요. 이내 알 수 없는 행동을 하는 남자. 애꿎은 땅을 파헤치는 겁니다. 이때 땅속에서 뭔가 나오기라도 한 걸까요? 대충 흙을 털어내는가 싶더니 그대로 입속으로 가져가 버리는데요. 더 이상 궁금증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뭐 약초 키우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약초 이 겨울에 어떻게 찾아캐요? 바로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뭐 같아요?
벌레란 걸 알 거고.
그냥,
벌레 유충.
아,
그 흔히 우리 그거라고 그러지. 굼벵이.
이걸 왜 키우시는 거예요?
몸 좀 보하려고 잡으러 왔어요. <laughs>
어? <laughs>
방금 뭘 본 거죠? 굼벵이를 날것 그대로 먹는 이 남자.
그걸 생으로 드세요?
볶아서 먹어도 되고. 크림 맛이 나요, 크림 맛. 하나 잡숴보실래요? 한번 잡숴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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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자, 자, 자. <laughs> 자, 자, 자. 도망가지 말고 한번 잡숴봐요. 그래, 탁 터뜨려.
오늘 안에 삼키기 힘들어 보이네요.
그냥 쿡 씹어요, 쿡. 툭 터지게. 옳지. 터지는 소리 났다. 아니, 크림 향이 싹 난다, 입안에. 먹을만 하죠? 일부러 찾아 먹기는 뭐 해도 먹을만 하다니까. <laughs>
삼키기조차 힘든 굼벵이지만 남자에게만큼은 천하일미가 따로 없는 모양. 굼벵이를 찾기 위한 수색은 계속됩니다. 멈춰선 남자의 손길이 빨라지는데요.
한 여기 보면 무더기로 일이 있어요. 알을 한 군데 놓기 때문에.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한 3분의 1 정도씩만 이렇게 채취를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자연에 크게 뭐 무리는 안 가지 싶어요. <laughs>
이 굼벵이가 그럼 서식지가 이렇게 산속이에요, 선생님?
원래는 가장 좋은 거는 초가집 지붕. 초가집 지붕 속에 있는 게 가장 좋은데 요즘 초가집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뭐 산속에 요렇게 썩은 나무 등걸이나 나무도 그냥 나쁜 나무 말고 소나무나 이 썩은 나무 등걸, 참나무 이 등걸에서 보면은 가끔 있어요. 몇 마리씩. 많을 때는 한 50마리도 들어있기도 하고. 그럼 그 중에서 이제 몇 마리씩 이렇게 해먹는 거지. 혹시 여기 있겠다. 이거 보이죠? 예? 여기 있잖아, 봐.
어,
정말 남자의 말처럼 썩은 나무 둥치를 들추자 조용히 몸을 숨기고 있던 굼벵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오늘은 다른 때보다 느낌이 좋습니다. 딱 걸린 굼벵이. 꿈틀대봤자 남자의 손바닥 아닌데요.
여기는 없나 보네.
이번에도 제대로 찾았습니다.
여기도 있네, 봐. 이거 많다, 여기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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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 봤다. 아이고, 바글바글하네.
아, 움직여요?
살아있잖아. 어.
굼벵이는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럼에도 절대 욕심내지 않고 딱 필요한 만큼만 채집한다는 남자.
아, 좀 놀랬는가 보다. 갑자기 찬데 나오니까 놀랬나 보다.
그런데 한 가지 걱정거리가 생겼습니다.
얘가 연어처럼 거기서 태어나가지고 나가가지고 나중에 이제 자라면은 다시 글로 와서 알을 놓는 거라.
아.
대체로 보면은. 이 또 괜히 또 방송 나가면은 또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아작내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올라왔던 길을 되돌아 내려오는 남자. 이제 집으로 가려는 모양입니다.
아, 여기 집이 돼요?
예. 아이고, 우리 장군이, 아이고, 장군. 남 나와죠? 달래야, 이리. 아이고, 우리 달래 고생했다. 아이고, 우리 새끼 고생했다.
얼마 전 남자에게 새 가족이 생겼다는데요.
새끼 났나 봐요.
예, 내 말이. <laughs>
몇 살이에요?
몇 살이야? 이제 12월 2일 날 났으니까. 이제 한 20 며칠 됐지.
아.
여기가 내가 귀가하는 데예요. 별스럽지?
뒤로는 계룡산이 자리한 이곳이 남자의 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53년도 지은 집이야, 이게.
아.
그러니까 내보다 나이가 많지?
집들이, 와, 나무들도 되게, 기둥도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예. 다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60 몇 년 된 거예요. 65년, 66년째 되는 거지.
옛 정취가 물씬 묻어나는 낡고 오래된 집. 집안은 어떤 모습일까?
이불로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아이고, 그럼 추우니까 바람막이. 이게 원래 여기 이렇게 천정이 이렇게 있었어요. 낮은 지붕이 천정이 있었다고. 내가 서도 받치는 거야, 높이가.
어,
그러니까 그걸 싹 다 뜯어내고 묵은 먼지 다 털어내고 황토를 발랐어요.
길게 늘어선 거미줄은 미처 정리하지 못했나 봅니다.
곳곳에 거미줄이 좀 많이 있어요.
아, 그렇지.
안 치우세요?
거미가 내 잡아먹을 일이 없잖아. 여기서 거미줄 치고 있다가 지가 모기 잡아먹지, 파리 잡아먹지, 날 잡아먹겠어? 같이 사는 거지 뭘. <laughs>
그야말로 남자를 쏙 빼닮은 집. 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 남자의 행동만큼이나 정체불명의 물건들이 가득한데요. 그런데 이건 또 뭔가요?
혹시 무당 점도 보세요?
좀 안 봐. 내가 왜 봐, 그런 거.
근데 왜 그러면 계룡 도령이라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내 나름대로 뭐 지혜롭게 산다고 배웠다고 생각하지만 그 지혜가 완전하지 못하다. 아직은 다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이나 마찬가지다 해서 내가 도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 죽고 나면은 이제 노령에서 바뀔라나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대화를 나눌수록 궁금해져만 가는 남자의 정체.
이거는 왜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왜 이렇게 가요? 원래 이래 두는 거예요, 하몽.
아.
요래 칼로 요래 썰어 먹는 거예요. 요렇게 잘라가지고 요렇게 먹는 거예요, 요렇게.
처마 아래에서 스페인 전통 음식을 숙성시키다니요.
이게 진짜 종이장처럼 얇게 썰어갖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감사해요. 평생이 처음이지, 이거. 하몽.
과연 그 맛은?
짠데. 너무 짠데요?
짜지, 당연히. 빵하고 같이 먹는 건데 그냥 먹기 짜지.
너무 짠데요?
아니, 너무 먹는 거예요, 이렇게.
웬만한 사람은 시도조차 못할 음식. 이 남자 혹시 요리 전문가는 아닐까요?